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여러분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구월 마지막 주 스팀 할인 및 에픽 무료 게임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이번 주 역시 상당히 다양하고 재미난 게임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쫙 보시고 땡기는 게임들이 있으시다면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 스팀 할인은 대부분 새벽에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마감 날짜보다 하루 일찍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By a dwarf. Amazing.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바로 토탈 워 워해머 투입니다.
Not to scheme and strategize your way to victory one turn at a time.
네 개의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전쟁을 펼쳐나가는 전략 게임으로 토탈 워 워해머의 삼 부작 중 두 번째 작품인데요.
Or spend all your money on twenty dragons. That's a legitimate type of strategy.
네 개 종족의 총 여덟 명의 군주 중 한 명이 되어 광활하고도 생생한 판타지 세계 속에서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되거나 또는 세상을 파괴하는 정복자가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Right? Be an elf, an orc, a tree. That game. I'm afraid Edgy elf, I'm vampire, good humans, evil humans, goat.
정말 미친듯이 재밌는 게임으로 취향만 딱 맞는다면 천 시간은 기본으로 삭제될 만큼 중독성이 강한 게임이라는 점 각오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토탈 워 워해머 투는 스팀에서 시월 일일까지 육십육 퍼센트 할인 가격 이만 삼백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Become a leader. Conquer a fantastical world. Command massive armies and blow things up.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네요. 아, 그리고 현재 토탈 워 워해머 원과 워해머 원의 모든 디엘씨까지 포함된 토탈 워 워해머 컬렉션 역시 할인이 진행 중이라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That's Warhammer. That's Total War.
다음 할인 게임은 인왕 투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게임으로 정체가 불분명한 주인공이 요괴들을 촥촥 쓸어나가며 진행하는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소울라이크류 게임인지라 난이도가 상당히 빡세서 일반적인 액션 알피지로 생각하시고 무턱대고 플레이하시면 정말 골치 아플 수도 있다는 거 결코 간과하시면 안 돼요. 인왕 투는 시월 오일까지 스팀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삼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컴플리트 에디션이라 모든 디엘씨가 다 포함되었으며 역대 최저가와 동률이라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다음 할인 게임은 바로 천수의 사쿠나 히메입니다. 뭔가 트레일러 영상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래픽이네요. 독특하게도 벼농사 시뮬레이션과 액션 알피지를 결합한 게임인데요. 모내기, 수확 등 다양한 공정을 거쳐 품질 좋은 쌀을 키워내고 농기구를 무기로 한 다양한 무기술과 자유롭게 늘어나는 날개옷을 활용해 화려한 횡스크롤 액션을 펼칠 수 있습니다. 게임 자체에 벼농사라는 특이한 요소가 워낙 주목을 받았지만 액션 역시 상당히 훌륭하고 재밌는 게임이라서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은 한번 끼릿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천수의 사쿠나 히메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팔천삼백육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오만 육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버전 모두 역대 최저가와 동률로 디럭스 에디션에는 사운드 트랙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일반판으로 추천해드릴게요. <laughs> 다음 할인 게임은 페르소나 포 골든입니다. 원래 플레이스테이션 비타로 출시되었던 게임으로 작년 유월에 스팀으로 등장하면서 화제를 모은 턴제 알피지 게임인데요. 일본 시골의 조용한 마을에서 싹트는 청춘들의 이야기로 연쇄살인 사건으로부터 모험이 시작되게 됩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스토리라인을 지니고 있으며 재밌는 꿀게임이지만 아무래도 그래픽은 피에스 비타에서 넘어온 거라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매우 훌륭한 게임이니까 턴제 알피지 좋아하신다면 끼리끼리 페르소나 포 골드는 시월 일일까지 일반판의 경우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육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오천팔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디럭스에는 art book과 사운드 트랙이 들어있는데요. 웬만하면 일반판을 추천드리지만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나서 디럭스를 생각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 현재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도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 할인 게임은 진여신전생 쓰리 녹턴 에이치디 리마스터입니다. 올해 오월에 스팀에서 출시된 타이틀로 제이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반가운 할인 소식이 아닐까 싶네요. 여신전생 시리즈의 mainstream인 진여신전생 세 번째 작품으로 플스투로 발매되었던 원작을 에이치디 리마스터한 버전입니다. 악마의 세계로 변해버린 도쿄에서 수많은 악마들과 조우해가며 모험을 펼쳐나가는 스토리로 훌륭한 명작 중 하나로 손꼽힐 만큼 뛰어난 작품성을 지닌 게임인데요. 그래픽, 사운드가 원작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발전을 이뤄낸 작품으로 스팀에서는 이번이 첫 할인이니까요. 기다리셨던 분들은 바로 Let's get it! 진여신전생 쓰리 녹턴 에이치디 리마스터는 시월 일일까지 일반판은 삼십삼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삼천삼백칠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팔천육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디럭스에는 추가 난이도 및 맵뿐만 아니라 데메크 시리즈의 데빌헌터, 단테가 등장하는 매니악스 모드가 추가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 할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포입니다. 레이싱 게임 중에는 무조건 최고의 수작으로 꼽힐 정도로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으로 이번 작품에서는 영국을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전작인 삼 편에서 이미 레이싱 게임의 최고봉 자리를 찍어서 그 이상의 게임은 나올 수 없을 것이라는 의구심이 강하게 들었었지만 그 예상을 가차없이 깨버리는 완벽한 인게임 프레임 안정성과 매우 쾌적하고 부드러운 레이스를 제공하며 인생 최고 갓게임 수준의 찬사를 받은 게임입니다. 이런 거 보면 조만간 출시 예정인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도 어마무시하게 기대가 되네요. 포르자 호라이즌 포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스팀에서 스탠다드 에디션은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구천칠백 원에, 얼티밋 에디션은 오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역대 최저가와 동률로 디럭스에는 자동차 패스가 추가되었고 얼티밋에는 자동차 패스, 브이아이피, Day One car pack, 확장팩 두 개가 포함되어 있네요. 많은 분들이 얼티밋을 추천하는 게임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A dream is what keeps you going.
다음 할인 게임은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 인터내셔널입니다. 턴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엄청 많은 분들이 인생 게임으로 꼽는 갓게임 중 하나네요. 애초에 쓰리디 액션 게임으로 기반을 세웠던 용과 같이 시리즈가 칠 편에서 갑자기 턴제 알피지로 시스템을 바꿨는데 이게 기가 막히게 제대로 먹혀 들어가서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와 어우러진 꿀잼 전투로 상당한 호평을 받고 있는 타이틀입니다. 참고로 용과 같이 시리즈 칠 편이라 전작과의 스토리 연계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굳이 전편을 안 하시고 칠 편으로 입문하셔도 문제없으니까요. 걱정 없이 끼리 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 인터내셔널은 시월 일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삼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팔천팔백칠십 원에, 히어로 에디션은 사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천팔백팔십 원에, 레전더리 히어로 에디션은 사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레전더리 히어로 에디션은 비추드리며 히어로 에디션에 있는 악마 누님 세트는 은근히 쓸만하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일반판으로 Let's get it. 아, 참고로 용과 같이 리마스터 삼, 사, 오 편이 합쳐진 야쿠자 리마스터 콜렉션 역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 진행 중입니다.
Equipment is operated by compassionate healthcare practitioners, many of whom have even been to medical school or watched E R.
다음 할인 게임은 투포인트 호스피탈입니다. 병원을 설계해 건축하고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운영하며 각기 다른 성격을 지닌 직원들을 관리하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여러분은 병원의 환자들의 편의성을 최적으로 관리해주어서 계속해서 환자들이 찾는 병원을 만들어 나가시면 됩니다.
If you suffer from turtle head, let us ease your worries and knock it gently out of your body.
또한 어느 병원이든 마찬가지겠지만 매일 똑같은 질병을 가진 환자들만 병원에 오지는 않겠죠.
Chest infection is no laughing matter. Put your trust and oversized shoes in our capable hands.
당연하게도 병을 제대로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실도 만들고 그 시스템으로 운영할 직원들도 고용해서 관리해 나가야만 합니다.
We're building a brighter, safer future, and hardly anything will stand in our way.
이런 식으로 병원을 키워나가시다 보면 그 누구도 우리의 앞길을 막을 수 없는 의료계의 최고 거물이 되어 있겠네요.
You deserve the best. So join us at Two Point Hospital.
투포인트 호스피탈은 시월 일일까지 스팀에서 육십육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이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We're open for new staff, new patients, and a new you. Can I go play golf yet? I'm teeing off at three.
다음 할인 게임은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입니다. 전작으로부터 삼 년 동안 평범하게 지내오던 라이자가 어떠한 계기로 인해 여름 도시로 오게 되며 불가사의한 의뢰를 받아 유적에 담긴 비밀을 밝히는 스토리입니다. 전작에 비해 게임성이 많은 부분 개선되었지만 아쉽게도 최신 게임들에 비해 약간 모자란 감이 있고 스토리의 완성도도 떨어지는 편이라는 평가가 조금은 있네요.
君を 離さない。この力を失っても。
또한 약간 게임 캐릭터가 과하게 야하다는 평가들도 있네요. 이건 좋은 건가?
ライ ザのアトリエツー、失われ た伝承と秘 密の妖精。
음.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은 시월 오일까지 스팀에서 일반판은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오만 육천이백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大 好きだよ。
두 버전 모두 이번 역대 최저가네요.
ずっとず っと大好きだから。
디럭스는 추가 의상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混沌発売予定。
자, 이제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소식을 알아볼 차례죠. 이번 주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은 바로 더 이스케이피스트입니다. 감옥에 갇히게 된 여러분이 모든 수단을 동원해 탈출하는 샌드박스형 게임으로 교도소에 폭동을 일으키든 아니면 감옥 안에 터널을 파든 아니면 경비복을 훔쳐 납치범들 무리에 섞이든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탈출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탈출하려고 하는 것을 가만 지켜보고 있을 교도관들이 아니죠. 저 빌어먹을 교도관들을 피해 전세계의 다양한 감옥에서 탈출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더 이스케이피스트는 구월 삼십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정식 한글 지원은 안되지만 유저 패치가 제작되어 있는 게임이네요.
From the Renaissance to the Age of Revolution.
마지막으로 다음 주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소식이네요. 와, 오랜만에 초명작을 풀어주는데요. 가슴이 바운스하네요.
Shape the destiny of millions as you relive or rewrite the past.
바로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포입니다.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자세한 정보는 다음 주로 끼릿할게요.
If you can master the arts of war.
여러분, 오늘은 구월 마지막 주 스팀 세일과 에픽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할인 라인업 정말 마음에 드네요. 에픽 무료 게임은 약간 아쉬운 것 같지만 그래도 무료는 무료인 맛에 한번 해볼 만도 하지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끼릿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삐아삐아.